유명 가수 겸 배우 임창정 씨와 관련된 먹튀 논란이 연예계를 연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연기학원의 배우들 출연료를 지급하지 않았고 미용실의 회원권을 먹튀했다는 논란이 연달아 터진 것인데요. 작년 유월에 있었던 주가 조작 사건에 연루된 이후 첫 근황이 공개된 터라 업계 내외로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첫째, 출연료 먹튀 논란. 우선 예스아이엠 아카데미 연기학원에서 벌어진 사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해 대교티비 광고 촬영에 참여한 성인 및 아역 배우들에게 출연료가 지급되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문제는 광고주가 연기학원의 배우들의 출연료를 이미 지급했음에도 불구하고 학원 측에서는 이를 배우들에게 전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에 참여한 한 배우는 유명 가수 임창정이 운영하는 회사라 믿고 계약서도 쓰지 않고 참여했는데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될 줄은 몰랐다 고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현재 해당 광고는 온라인에서 여전히 판매 중이며 리뷰 수만 천육백육십오 개에 달하는 등 소비자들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는 단 한 번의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광고 촬영에서도 비슷한 일이 발생했으며 심지어 학원 직원들마저 마지막 월급과 퇴직금을 받지 못하고 고용노동부에 신고하는 사태까지 이르렀습니다. 이에 업계 내에서는 예스아이엠 아카데미가 블랙기업으로 낙인 찍혔으며 이 소식은 배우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임창정 측은 이번 논란에 대해 예스아이엠 아카데미 연기학원은 임창정 개인과는 무관하다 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공식 홈페이지에는 임창정의 얼굴로 광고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와 관련해 전 직원은 임창정, 함 전 대표, 신현 대표 모두 지인 사이로 이들이 의기투합해 회사를 설립했고 이번 사태는 그들이 폭탄 돌리기를 하고 있는 것일 뿐이다 라고 폭로했습니다. 둘째, 미용실 먹튀 논란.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임창정 씨가 과거 고향 친구를 돕기 위해 개업한 것으로 알려진 헤어토크 미용실에서도 유사한 논란이 발생했습니다. 미용실은 설연휴를 앞두고 회원권을 대량으로 판매한 뒤 예고 없이 문을 닫아버린 것인데요. 이로 인해 많은 고객들이 예약금과 적립금을 잃어버리는 피해를 겪었고 이들 중 일부는 집단 고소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임창정 측은 헤어토크 미용실에 대해서도 오픈 몇 개월 뒤 투자한 금액을 돌려받고 현재는 임창정 씨와 연락이 끊긴 상태라고 해명했습니다. 셋째, 임창정 팬클럽과 부인 서하얀의 해명. 팬클럽 운영진 측에서는 해당 사건들에 대해 사실관계를 분명히 하는 해명글을 올렸습니다. 이를 부인 서하얀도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서 공유하면서 해당 논란들에 대해 부인했는데요. 연기학원과 미용실 두 사건이 명백한 거짓이며 주가 조작 사태도 검찰에서 소환 명령도 오지 않은 명백한 피해자이나 그저 유명인이라는 이유로 가해자처럼 되어버렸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해명에도 불구하고 과거 임창정 씨가 직접 홍보하며 자신의 사업으로 알려진 점을 고려하면 대중의 신뢰 회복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임창정 씨는 지난해 라덕연 주가 조작 사건 이후 처음으로 근황이 알려진 것인데요. 한때 그의 이름만으로도 신뢰를 얻었던 사업들이 연이어 문제를 일으키며 많은 이들의 아쉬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번 일련의 사건들이 임창정 씨의 이미지에 미칠 영향과 그가 앞으로 어떤 조치를 취할지 대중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이슈깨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